윤석열 정부가 벌인 이태원 참사의 조직적 은폐와 조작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국가의 책임이 분명한데 책임이 아닌 중립을 말하는 것은 책임 은폐, 조작, 전가와 무엇이 다릅니까? 참사 다음 날 열린 윤석열 대통령 주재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에서 압사라는 단어를 빼고 사고로 명칭을 통일하라는 지시가 내려졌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곧바로 sns 단체 대화방을 통해 부처와 지자체에 하달됐습니다. 용산 이태원 참사에서 직접적인 원인인 압사를 지워 책임을 피하고 파문을 줄이려고 한 조직적 은폐 시도가 드러난 것입니다. 검경이 희생자의 유류품 400여 점에 대해 마약 검사를 의뢰하고 마약 부검을 진행한 것도 희생자에게 책임을 전가하려 한 시도로 의심됩니다. 유가족 간의 연락을 차단하고 희생자 명단 공개를 막고 위패와 영정이 없는 분향소를 만들고 희생자를 사망자로 부르고 근조 리본을 뒤집어 달게 하는 기괴한 행위가 이루어진 것도 모두 같은 맥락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참사 책임 은폐, 조작과 책임 전가 시도의 근원지가 결국 대통령 주재 회의는 아닌지 의구심이 듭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여전히 반성 없이 뻔뻔하게 중립적인 표현이라며 유가족의 가슴에 또다시 대못을 박고 있습니다. 참사의 원인을 찾는 것만큼 참사를 은폐하고 책임을 조작하도록 함양하고 직권을 남용한 주체가 누군지 밝혀내는 성역 없는 수사가 필요합니다. 서해 공무원 사건에 대한 정당한 판단마저 직권남용으로 몰아붙이는 윤석열 정부가 이태원 참사의 은폐 조작에는 어떻게 답할 것인지 지켜보겠습니다. 국민의힘은 국정조사 특위가 정부의 참사 원인의 은폐, 조작 의혹에 대해 대통령실을 포함하여 성역 없는 진상규명을 할 수 있도록 협조해야 할 것입니다.